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학 의사 닥터진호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나라 사람의 5명 중에 3명은 당뇨 아니면 당뇨 전단계라는 주제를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런 식단에 대해서도 약간 아직도 좀 적응을 못하시고 좀 특별한 식단이라고 여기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레전드 보디빌더 선수시신 최재덕 감독님을 모시고 이 지속 가능한 저탄고지 다이어트와 이것에 대한 어떤 필요성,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모르실 거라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해 드릴게요. 최재덕 전 선수는 보디빌딩계에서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전국체전에서 8번 금메달을 따셨고요. 헤비급 2002년 미스터 코리아 그랑프리를 하셨어요. <laughs> 아시아 보디빌딩 대회에서 헤비급에서 아시아 전체에서 또 1등을 하셨고요.
그리고 제가 보면은 최재덕 감독님을 이렇게 보니까 이런 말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역사상 가장 멋있는 포즈를 한 이 포즈 장인, posing 아티스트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멋있는 포즈를 갖다가 저희가 직접 여기서 <laughs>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그러기는 힘드니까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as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좋은 성과를 내셨는데 엄청 예전부터 꾸준하게 이런 저탄고지를 하시면서 운동을 하셔오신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저탄고지를 아시게 되시고 그걸 어떻게 시작하셨는지가 참 궁금합니다.
제가 한참 미스터 코리아도 하고 아시아에서도 우승하고 전국체전에도 다수 우승한 이후에 뭔가 좀 더 발전되고 싶은 마음, 그리고 또 외국 서양 선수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2007년인가?
예.
그때 이제 외국의 트레이너들한테 이메일을 보내고 직접 레슨을 받으려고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냥 메일을 보내가지고 그냥 모르는
아, 메일 잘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예, 있지만 그 당시에는 미스터 올림피아나 이렇게 유명한 선수들은 트레이너가 있다는 자체를 우리나라 선수들이 모르고 있었어요.
그쵸.
근데 저도 알아보니까 그 사람들도 하니 롬바드라든가 뭐 여러 선수 그 트레이너들이 따로 있더라고요. 저 사람들은 어떻게 운동하나, 그 사람들한테 배우고 싶어서 이메일을 보내서 이메일 받는 사람들한테 이제 찾아다니면서 매년 운동을 배워 여러 가지 다이어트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키토제닉 다이어트라고, 저도 그 전까지는 탄수화물 안 먹으면 근육이 뭐 감소되고 약간 아 이게 되나 싶을 정도의 파격적인 그 당시로선 그 식단을 주더라고요.
아. 대단. 그쵸, 쇼킹하죠.
거기에 대한 설명도 충분히 이렇게 영어로 다 보고 했는데 그냥 해보자. 20년 넘게 운동했는데 이 정도 수준까지 왔는데 한번 다시 더 발전하기 위해서 한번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네, 그때도 이제 후배들한테, 그때 같이 내가 운동 지도하고 있는 후배들한테 이런 정보를 얻었다.
아. 근데 네.
미국의 몇몇 선수들, 유명한 선수들도 이렇게 한다더라 해서 같이 하자고 하니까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 내가 해보지 뭐. 그래서 시작했는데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음,
어,
뭐 다들 걱정하는 근감소도 없었고 오히려 근육 유지가 더 잘 됐고 더 운동하는데 에너지가 더 많았었고 definition도 더 좋았었고 강도도 더 좋아지고 오히려 한 1kg인가 근육이 더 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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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후배들이 이제 다 따라한 거죠.
아, 개척자시구나.
근데 걔들은 망했어요.
<laughs>
식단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키토제닉 다이어트에 이제 지방을 먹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지방을 그냥 먹는 걸 무서워하더라고요. 버터를 먹는다든가 뭐 이런 걸 무서워하고, 우리 또 견과류는 또 지방을 섭취하기 견과류를 좀 먹잖아요.
예, 예, 그쵸.
근데 되게 한정적인 견과류를 먹거든요.
예.
먹으라니까 엄청 먹는 거죠.
그 견과류 많이 먹고, <laughs>
<laughs> 견과류에 그 탄수화물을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내가 버터 먹으라면 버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냐.
어,
막 이런, 예, 저 뭐 오일 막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같은 거 막 뿌려서 먹었거든요.
혈관 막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야, 저렇게 먹냐 애들이 그런 건 또 안 따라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선택적인 그
<laughs>
어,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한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실패하니까 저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탄고지 실패하는 분들 중에 그
<laughs>
네.
탄수화물 많은 견과류 드시고
그쵸.
네.
실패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보니까.
무탄이라는 용어하고 혼동을 하세요. 저는 저탄이 아니라 그냥 될 수 있으면 탄수화물 안 먹었는데 탄수화물 무탄이 될 수가 없죠.
아,
야채도 먹고 하기 때문에 야채에도 탄수화물 조금씩 들어오니까 뭐 뇌에는 탄수화물 써서 뭐 뇌가 나빠진다 뭐 어쩌고 그러는데, 저 그때 대학 논문 쓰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전혀 상관없었고요. 오히려 탄수화물 제한하고 뭐 다이어트하면 굉장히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키토제닉 다이어트 한 이후에는 그런 게 좀 더 없어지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에너지원을 저는 그러니까 탄수화물에서 찾은 게 아니라 지방에서 찾은 거죠.
음, 음,
실수하는 게 무탄하고 저탄고지는 틀립니다. 무탄은 그냥 단백질만 먹는 거고,
네,
음,
저탄고지는 지방을 먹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뭐 지방을 갖다가 막 그 컵으로 따라서 이렇게 마시는 정도는 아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끼에 올리브오일 2스푼 정도. 버터는 이제 불포화 지방이니까 동물성 지방도 섭취해야 되거든요. 동물성 지방과 식물성 지방을 좀 어느 정도 섞어서 그렇게 섭취했던 것 같아요.
섞어서. 아니, 지방을 먹으면 간이 깨끗해지고 배가 들어가고, 탄수화물 먹으면은 간이 나빠지고 자꾸 하얗게 지방간이 되고 간땡이가 커지고 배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해드리면 깜짝 놀라세요.
<laughs> 예.
그런 거에 대해 아직 어떤 개념이 아직은 대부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 사실 제가 우리 저 PENTAFIT 친구들이 그 대회 나가기 전날에 예전에 저탄고지 안 할 때 봤더니 수분 제한한다고 물 안 먹고 다들 누워있더라고요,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식단을 바꾸고 대회를 할 때는 다들 전날에 쌩쌩 하더라고요.
쌩쌩하게. 네.
그 수분 그거 제한도 안 하고 그런 게 되게 좋고 다들 그냥 멀쩡하게 갔다 오고 옛날처럼 막 부산을 안 떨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방법 중에서 저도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제일 스트레스가 없이 했던 다이어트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 직원들이 두뇌를 잘 쓰게 하기 위해서 점심 때 일부러 저탄고지를 레스토랑에서 시켜서 이렇게 뷔페식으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직원들이 다 건강해지니까요. 여러 가지 성인병, 대사증후군도 예방할 수가 있고, 키토제닉 하면서 뭐 오해와 공격도 많으실 테고, 그러면서 이렇게 대회 나가고 하실 때 어떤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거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laughs> 대화가 안 돼.
네, 그때는 진짜 미친놈이죠, 그냥.
그거 적었네.
저만의 무슨 방법이 있는데 자꾸 저런 이상한 정보를 흘린다는 식으로 이게 보여주고, 공격이라기보다 믿질 않죠.
아.
그리고 쟤는 의심을 하죠. 쟤는 다른 방법을 쓸 거야.
쓰고 우리들 못하게 위해서 이런 이상한 식단을
네, 그리고 그렇죠.
네,
그리고
흘린다?
그러니까요.
탄수화물의 중요성에서 또 설파를 막 해요.
<laughs>
아니, 탄수화물은 중요하죠. 필요한 건데 우리가 나온 지 한 10만 년 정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예,
우리가 했던 음식은 사냥이라든가 채집이라든가 아니면 탄수화물도 극히 적은 양의 열매라든가 이런 걸 먹었는데 사람은 대부분 육식동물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최근까지도 에스키모 이누이트족이나 아니면 저기 몽고족이나 야채나 곡류를 먹을 수 없는 지역에 살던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분들은 성인병이 없어요.
맞아요.
음,
예, 그분들은 그리고 눈도 좋고 그런 사람들은 뭐 머리가 나쁜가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죠. 치아가 썩는 거나 이런 치주질환도 상당히 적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안 먹고 저탄고지 하는 데는 이게 치아 건강에 엄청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런 부족을 찾아가 봤는데.
음,
그리고 제일 오해받았던 거는 탄수화물 안 먹으면 머리에서는 탄수화물만 에너지로 쓰기 때문에 지능이 떨어진다, 정신 상태가 뭐 혼미해진다 그러는데 결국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라는 그 3대 영양소가 있잖아요.
<laughs>
그 모든 세 종류는 최우선적으로 탄수화물 쓰는 이유는 가장 사용하기 편해서잖아요. 빠르게 ATP로 바꿀 수 있는 게 탄수화물이고, 지방은 ATP로 못 바꾸나요? 바꿀 수 있잖아요.
예, 바꿀 수 있죠.
예, 탄수화물이 안 들어오면 지방으로 씁니다.
예, 지방대사가 있죠.
그 단백질도 ATP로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 결국은 우리가 에너지로 쓰는 건 ATP로 쓰는 거지.
예.
결국은 에너지 대사에서 가장 편리한 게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쓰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탄수화물을 배제시키고 단백질만 먹는다? 내 몸에 있는 지방 쓰게? 근데 우리 몸이라는 게 생존을 위해서 굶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우리 몸속에 있는 근육을 줄이겠죠.
간에 근육을
왜냐하면 에너지 대사, 이 에너지 많이 에너지를 쓰는 근육을 분해해서 ATP를 만들겠죠. 지방을 먹는 이유는 지방을 먹어서 우리 몸에서 지방이 들어오는구나. 지방을 에너지로 써야겠네. 들어오는 지방을 쓰면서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을 같이 쓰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을 더 많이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약간의 탄수화물이라고 계속 먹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탄수화물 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되게 예민해지고 항상 에너지가 부족한 거죠. 탄수화물은 들어오니까. 탄수화물이 들어오고 있는 한에서는 우리 몸에서는 결국 탄수화물 의존도를 버리진 않아요. 그렇게 되면 항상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어지럽고 예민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예 탄수화물을 될 수 있으면 먹지 말고 지방을 계속 섭취해주면, 그럼 지방을 섭취하는 몸으로 간에서 케톤이라는 체가 분비되잖아요.
네.
그래서 케톤화되기 때문에 지방 에너지 쓰는 그런 몸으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탄수화물 안 먹으면 한 이틀 정도 힘들고 예민해져요. 3일째부터는 그다음부터 힘들지 않아요. 저는 1년 내내 하고 있거든요.